오늘은 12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1장 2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오늘 구약 성경 마지막 선지서 말라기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말라기는 기원전 430년 바벨론 포로지에서 유다 백성들이 귀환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고 또 성전도 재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이 약속한 번영은 없었습니다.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공의로운 통치에 대해서 회의와 의문을 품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유다를 사랑하시는가? 여전히 그들은 고통의 연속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오늘 1장 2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냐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우리를 왜 아직도 이런 고통의 연속된 환경 속에 처하게 하냐는 물음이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그런 회의적인 질문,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냐? 우리를 사랑한 적이 없었다고 그렇게 회의 섞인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선택적으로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야곱의 후손들 아닙니까? 야곱을 선택해서 그를 복되게 하셨다. 야곱의 후예들입니다. 유다가. 그리고 에서는 버렸다. 그렇지만 너희는 내가 선택했다. 그런데 이 선택받은 이 백성은 많은 고난 속에 뒹굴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은 고난의 문제가 끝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의를 품고 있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내가 너희를 선택했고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렇게 분명히 외칩니다. 그리고 6절 이하의 말씀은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한다. 그들이 눈먼 희생 제물, 또 저는 것, 병든 것, 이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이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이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망가져 버리는 것이죠. 온전한 예배가 없다. 오늘 말라기서 말씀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고 회의를 품는 유다 백성들, 어찌하여 나를 사랑하느냐, 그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너희를 사랑하였다. 야곱을 택하였다. 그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그 회복의 일이 뭐냐? 예배를 회복하라. 두 가지 예배를 회복하라. 두 가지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은 두 가지 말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말라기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고통의 연속 속에서 번영은 없고 계속 황폐된 속에 살아가는 것이죠. 고통이 끊을 날이 없는 것이죠. 이 중간기를 살아가는 그 유다 이스라엘은 점점 무너져 갔죠. 그것은 그리스도가 오기까지 이 길을 예비하신 그 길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다가 비우고 또 비워져서 정말 아무것도 의지할 바 없는 그 백성이 되고 맙니다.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성탄절이죠. 예수님이 유다 땅, 이스라엘에 오셨을 때 그 땅은 소망이 없었던 것이죠. 로마의 식민지로 피폐됐고 여러 가지 경제적, 사회적 많은 문제 속에서 그야말로 소망 없던 그 민족입니다.
그때 그리스도가 오셨지요. 그때 그리스도께서 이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오셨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 삶이 계속 고난의 연속이라고 한탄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정말 무너지는 일의 연속이라고 한숨 질 수밖에 없지만은, 그런 일이 정말 벌어지겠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회의적인 질문이 우리 안에 던져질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가 말라기의 말씀으로 적용해 볼 때 우리의 삶이 비워지고 또 비워지고 또 비워진다 할지라도 이 내려가는 비워짐의 바닥이 있겠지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그런 바닥이 반드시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가집시다. 우리 삶이 아무리 비워지고 또 비워지고 비워진다 할지라도, 바닥에 처한다 할지라도 바닥에 누가 오십니까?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바로 유다가 점점 고통의 연속 속에서 비워지고 비워지고 그 바닥으로 내리다는 그 마지막 바닥의 정점인 속에 누가 오셨어요? 2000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낮아지고 비워지고 또 비워지는 일이 계속 반복될 때, 아, 이제 정말 그리스도가 오시는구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오시는구나. 우리 교회의 모습도 이렇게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또 비워지는 일이, 아픈 일이 계속 발생할 때마다 이 정말 우리 교회에 예수님이 오시구나. 정말 우리 교회에 그리스도가 오시는구나. 우리의 삶이 바닥으로 바닥으로 정말 정말 계속 내리막길을 칠 때마다 우리가 절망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내리막으로 치달을 때마다 한숨 짓지 말고 그리스도가 오신다. 주님이 오시는 길목이다. 이 긴 겨울이 끝나면 반드시 주님이 오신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웁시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이렇게 한숨 쉬지 말고, 이 말라기서가 선포된 그 시대의 상황 속에서 그들이 점점 나락으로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 자락이, 낮아지는 그 자락이 그리스도가 오시는 바로 그 길목 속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낮아지고 비어지고 한숨스러운 일들이 발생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탄할 수밖에 없고 한숨 질 수밖에 없고, 왜 내 삶은 자꾸 이렇게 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집니까? 우리 교회도 왜 이렇게 아픈 소식만 자꾸 들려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숨 짓지만 말고 이것이 바로 주님이 오시는 길이다. 우리의 낮아지고 정말 헐벗고 정말 우리가 밑으로 곤두박질 것 같아도 반드시 바닥이 있고 그 바닥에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리스도가 충만하게 임재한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세워지는 복된 역사가 반드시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유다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고통의 연속 속에 있더라도 그 자리는 망하는 자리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반드시 오시는 자리인 것처럼 우리의 삶이 비워지고 비워지고 또 비워진다 할지라도 이것이 망하는 길이 아니라 이 낮아짐 속에 반드시 주님이 오신다. 반드시 이 교회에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 확신으로 저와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러므로 계속되는 고난의 연속, 계속되는 아픔의 연속 속에서 우리가 무너지지 말고 우리가 일어납시다. 이것은 우리가 망하게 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길이고 그리스도가 오시는 길이고 바로 성탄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다. 이 확신으로 우리가 믿음을 다시 새롭게 하고 회복시키고 다시 깨어납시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서는 길입니다. 로마서 8장의 말씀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이죠. 8장 31절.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고난의 연속적인 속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을 주신 분입니다. 사랑하는 그 아들을 주신 분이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고난의 연속된 속에서 살 때 자기를 저주하지 말고 내가 벌받은 거야, 내가 저주받은 거야 이렇게 탄식하지 말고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수 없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누가 정죄하리요? 자꾸 우리 삶 상황에 고난을 치닫을 때 내가 우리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우리가 죄가 깨달아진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지만은 이 고난의 낮아짐 속에서, 이 속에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정죄하지 말고 아무도 정죄할 수 없기 때문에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일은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 때문에 우리가 자신을 정죄하지 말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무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우리의 삶의 정황이 보이는 형편이 비록 낮아지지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자, 이런 것들이 삶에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우리 삶의 자리가 정말 도살당할 양처럼 우리가 매일 죽음에 처할 수 있어요. 우리 매일 죽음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너무너무 많은 환난을 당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입니다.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 이 모든 아픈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겠어요. 하나님이 계시면 넉넉히 이긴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최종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정말 많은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고 박해가 찾아오고 기근이 일어나고 적신이 일어나고 위험이 일어나고 그리고 도살당할 양처럼 여김을 받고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그리고 사망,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기쁨, 다른 어떤 피조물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것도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가 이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읍시다. 우리 삶의 상황이 환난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아무 어떤 사랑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끊을 수 없다. 우리가 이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오늘도 이 확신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아들을 주셔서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고난이 있고 그리고 비움이 있지만은 이것은 그리스도가 오시는 길이고, 그리고 우리가 눈물과 비움과 이 계곡을 내려가지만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회복시킬 것입니다. 완전히 회복시킬 것입니다. 우리를 비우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운 것 이상으로 채우고 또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확신으로 하나님께 나갑시다.
이 확신으로 우리가 예배를 회복합시다. 이 확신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가는 예배를 회복합시다. 성탄절 예배가 다가옵니다. 우리가 이 큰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의 비우고 비우고 또 비워진 그 잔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넘치는 사랑으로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으로 확신하고 이 사랑을 믿고 이 사랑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상황이 점점 비워져가는 탄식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마저 의심하는 불쌍한 백성이 되고 말았지만 하나님은 정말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고 선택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배를 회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그 아들을 주시까지 사랑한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납니다. 우리 삶이 고난의 연속이요, 고통의 연속이요, 비움의 연속이다 할지라도 이것은 주님이 오시는 길을 먹이고 주님이 마침내 우리 삶에 오셔서 우리가 비워진 것 그 이상으로 가득 채우실 것을 확신하며 아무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확신하고 오늘도 그 사랑 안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로 나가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